필수예제 오 번. 어, 지금 가로 세로가 지금 현재 십이 미터인 공터가 있어. 여기에 꽃, 꽃밭의 넓이를 백 제곱미터로 만들려고 한대. 지금 여기가 폭인데 폭은 다 똑같대. 그럼 모르면 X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그때 폭의 길이를 구해봐라. 지금 그 얘기는. 이런 문제는 너무 쉽지. 어떻게 풀면 될까? 얘를 밑으로 내려. 얘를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돼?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모양이 되, 모양새가 되냐면 요렇게 되겠다. 이렇게. 요렇게 돼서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전체 십이, 여기가 X, 여기가 십이, 뭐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이 꽃밭의 넓이는 여기를 구하라는 거지. 근데 여기 길이는 어떻게 돼? 십이 마이너스 X고 여기도 역시 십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네. 이놈은 한 놈의 넓이가 백 제곱미터다. 어, 그러니까 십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백 이렇게 되겠다. 그리고 X의 범위는 뭐보다는 커야 돼? 영보다는 당연히 커야겠지만 십이보다는 작다 먼저 설정을 해놓고, 얘는 보기가 좀 거시, 거슬리니까 엑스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은 십의 제곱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뿔마 십, x는 십이 뿔마 십. 따라서 x는 이십이도 되고 이도 되는데 x의 범위 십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는 안 되고 이만 되겠다. 답은 이 미터.